자, 오늘은 이 물탱크에서 시작해 보겠습니다. 자, 이 물탱크가 이제 작년 가을쯤에 설치한 건데, 이게 확실히 그때는 땅이 장마 기간이 아니라서 야, 이게 엄청나게 기울었어요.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안에 있는 물을 다 빼버리고 똑바로 수평을 다시 한번 맞추고, 위에 이걸 놓으니까 이게 처지면서 이것도 플라스틱 변형이 오더라고요. 그래서 아예 넓적한 팔레트로 그냥 이렇게 설치하는 게 훨씬 더 나을 것 같아서 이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요거를 그 팔레트로 설치해서 다시 수평을 맞추고 할 예정인데, 예, 힘이 좀 들겠네요. <laughs> 예, 힘 있을 때 빨리 해야죠, 근데. 자, 그리고 아침에 도저히 안 돼서 요거 파라솔, 여기 이 공간에서 자주 쉬고 뭐 안에 들어가 있어도 온도가 뭐 물속에만 맨날 있을 것도 아니라서 여기를 이렇게 파라솔을 이렇게 학원에서 갖고 와서 진짜 이거 오래 사용한 건데 진짜 한 거의 10년 넘게 쓴 것 같아요, 이거. 그런데도 아직도 플라스틱에서 짱짱합니다. 그래서 요걸 여기다 설치했고, 차광막을 원래 농지법이고 뭐 나발이고 진짜 얘는 더 죽겠는데 무슨 뭐 그것 때문에 뭐 이렇게 그랬는데 이제 뭐 다 철회가 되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다시 그냥, 예, 차광막을 쳐가지고 그늘을 만들었습니다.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이게 야외 그늘이 있어야지, 실내 그늘은 아무리 시원해도 농막 안에 들어가면 시원하긴 한데 그냥 일하다가 앉아있을 만한 것이 별로 없어서 이렇게 다시금 다 일일이 실어와서 편안하게 세팅을 해놨습니다. 네, 그래서 너무 좋은 것 같고, 자, 하루라도 일이 안 보이면 참 좋은데 농장에 있으면 이렇게 일이 막 보여요. <laughs> 이것도 그냥 안 하고 그냥 쓰면 되는데, 아유, 제 성질상 그게 안 됩니다. <laughs> 그래서 이거를 조금 이렇게 다시 보완을 해서 할 예정입니다. 네, 그건 그렇고 이제 이렇게 오징어 등이 낮에 이렇게 다 이게 낮의 모습입니다. 이거 밤에 되면 진짜 예쁜데. 네. 그리고 어저께 제초 작업 이쪽으로 싹 다 했어요. 이렇게 초저녁에. 네. 제 핸드폰이 지문으로 잠금 장치를 해놨는데 맨손으로 풀 다 뽑아가지고 지문이 없어 달았나봐요. <laughs> 자꾸 인식이 안 돼. <laughs> 아유, 어쨌든 자, 그래서 이렇게 곰치밭도 아주 깨끗한 모습입니다. 자, 그리고 여기 블루베리 밭인데 이게 뭐 풀 깎아준데도 뭐 똑같네요. 네, 어쨌든 안 깎았으면 뭐 더 어떻게 했겠습니까? 그죠? 더 심하지 않았겠어요? 자, 그리고 여기 참외밭인데 이제 조만간이 아니지, 곧이죠, 곧. 다 깨끗하게 밀어버리고, 그리고 이제 가지만 빼고, 그리고 그 위에다가 비닐 위에다가 그대로 활용해서 배추를 심을 예정입니다. 이번 주 내로 심어야 될 것 같아요. 자, 오늘은 또 미꾸라지들. 아유, 물수위가 자, 이게 보세요. 물수위가 진짜 많이 내려갔네요. 예. 물수위가 정말 많이 내려갔습니다. 야, 미꾸라지들이 또 제가 오니까 제 손을 막 또, 네, 이게 분수대가, 자, 제 손을 담그면은 자식들이 그냥 와요. 제 손이 지금 막 손이 먹인 줄 알고, 어우, 또 닥터피쉬. 그래, 나 지금 손 다쳐가지고 지금 얘들아 내 손 좀 치료해줘라. 제가 아까 저거 <laughs> 뭐라고 해야 되나 이거? 그거를 차광막을 설치하다가 좀 약간 손이 긁혔거든요. 아유, 사랑스러운 미꾸라지들. 그냥 저한테 막 와요. 이렇게 애완동물처럼. 그래, 이렇게 와라 와. 강아지 같아, 강아지. <laughs> 자, 물수위가, 어우, 어우, 우리 개구리 여사, 개구리 형님. 아이고, 우리 미꾸라지 또 한 마리 돌아가셨네. 너무 많이 먹었나? 아이고, 벌써 4마리째네. 여기까지. 왜 죽었니 너? 지금 보세요. 개구리가 지금 미꾸라지가 밀쳐도 움직이질 않아요. 이게 죽어나가는 건 어쩔 수가 없을 것 같아요. 좀 아깝긴 해도 이게 지금 왜 죽었는지 뭐 저도 알긴 있나요? 산소 부족? 산소 부족은 또 아닌 것 같기도 하고. 개구리가 아주 그냥 아주 미동도 안 하고 여기 맨날 터줏대감 개구리예요, 여러분. 생긴 것도 이제 외우겠다. 너무 자주 봐가지고. 어? 자식이 어떻게 또 명당자리를 알아가지고 여길 또 왔어. 대단합니다. 하기야 개구리도 살아야지. 이렇게 더워 죽겠는데. 예? 어휴, 얘네들은 뭐 먹이가 왔는 줄 알고 보글보글대네. 아유, 미꾸라지야, 잘 가라. 저기는 미꾸라지 무덤이 됐네. 자, 일단 밥을 조금 더 줘보겠습니다. 어디가? 어우, 개구리가 크긴 크네요. 어휴, 그래도 나가진 않네. 자식, 나가면 죽을 걸 알고 더워, 더워 죽습니다. 개구리는. 그래도 오늘은 또 밥을 주자. 밥 먹자 얘들아. 밥은 너무 잘 먹는데 왜 죽는 거니? 응? 나는 밥밖에 안 줬는데 니네들, 어? 잘 살아야지. 어휴, 보글보글. 근데 개체수가 이게 많아서 그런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어후, 어마어마하네요. 개체수가 생각보다 많아서 그런 건지. 여기 보세요, 지금 바글바글합니다. 꼼장어 같이 생겨가지고. 응? 아니, 이렇게 밥을 잘 먹는데 뭐 어떻게 뭐 알 수가 있을까요? 의사도 아니고 제가. 아마 이거는 급격하게 뭐 여러 마리가 다 죽거나 그런 게 아니고 한두 마리씩 죽는 거라서 노화로 인해서 죽은 걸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이게 알이 굵잖아요. 제가 여러분들 보셨다시피 제 손가락보다 굵어요. 이 미꾸라지가 지금 아까 죽은 게. 네, 그렇기 때문에 되게 뭐 표현할 길이 없지만 설명할 길이 없고 뭐 이렇게 죽어나가는 것에 대해서는 <laughs> 좀 무정하지만, 어휴, 개구리가 <laughs> 자식 저거 또 졸로 갔네. 그래, 너 여기서 잘 지내라. 그래, 싸우지 말고.
자, 어쨌든 이렇게 미꾸라지들이 잘 지내고 또 계속적으로 또 가을 되면 또 산란기가 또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서, 예, 그때 가서 또 물을 한번 또 채워주고, 지금은 또 물보다는 또 관망하는 태도로 데이터를 이렇게 좀 쌓아야 될 것 같아요. 아, 이런 환경에선 얘네들이 잘 지내고 이런 환경에선 또 잘 못 지내는구나. 또 물이 이 정도 높이면은 되는구나. 이런 데이터를 좀 많이 갖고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여러분 오늘 하루도 또 이렇게 활기차게, 제가 여기 텃밭이 생기고 나서부터는 아, 진짜 아침마다 이렇게 갈 곳이 있어가지고 <laughs> 집에서 쫓겨났다는 얘기가 아니라 아침마다 뭔가 이게, 예, 이게 창의적으로 뭔가 이렇게 일할 수 있는 공간이 있다는 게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예, 그냥 뭐 다른 분들은 뭐 회사를 가겠지만 저는 아이들 가르치는 것도 너무 재밌어요. 네, 재밌지만 또 이렇게 저만의 동굴 속에 들어와서 저만의 이게 삶을 산다는 게 너무나도 즐겁습니다. 예? 뭐든지 해볼 수 있잖아요, 여기선. 나쁜 짓 빼고. <laughs> 포도가 좀, 포도나 수박이나 모든 과일들은 때가 있어요. 아, 지금 약간 시큼한데 생긴 건 완전 깜장이고, 이제 저것도 좀 잠시 후면은, 예, 맛이 더 들어가지고 시큼한 맛이 사라질 것 같습니다. 이게 시큼한 거는 상품 가치가 없다고 하더라고요. 달콤해야지. 네. 자, 여러분들 오늘 하루도 재밌는 하루 되시고 건강하게 또 보내시기 바랍니다. 저는 또 종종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